와, 초밥!
초밥.
광어 초밥!
뒤져.
초밥, 초밥, 초밥. 와, 와.
우와.
자, 엠네면 지금 가위바위보.
뽀뽀. 뽀뽀.
얘 수산물 시장 가가지고 지금 딜하고 있어. 야, 이거, 이거는 잠깐 지금 느낌이 이게 부금이 이게 아닌데 부금 이건데. 아이고, 여기도 해산물 저기도 해산물 해산물 천국이로구나.
아유, 여기도 해산물 저기도 해산물 대한민국 해산물 시대. 여기도 여기도 해산물 천국이로구나.
오늘의 요리사 아프리카 비제이 케이 가이 가이보그치.
피카츄?
와, 진짜 이거 리얼이다.
어때요? 그 해산물 좀 마음에 드시나요?